경기도 시흥의 반지하 빌라 전용 면적이 이십 평.
이십 평 정도 돼요.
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돼요?
오천육백삼십 딱. 예.
아, 정확히 기억하네요.
오천육백삼십.
오천육백삼십 낙찰을 받았고, 그리고 지금은 유주택자긴 한데 두 채 보유하고 있긴 한데 그때 당시는 이게 첫 번째 물건이어서 선생님이 무주택자셨던 상황이어서 이 시흥이 규제 지역이지만 대출도 받았던 거죠.
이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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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출 한 얼마 받았어요?
꾸준한 현금 흐름이 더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얻게 되는 현금 흐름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일을 하기 싫었어요. 누구 밑에서 일을 하기 싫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져서 그래서 다시 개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 그럼 개인 사업은 어떤 거 하는 거예요?
아니, 사실 뭐 말이 거창한 개인 사업이고, 예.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에 물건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어, 그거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시작한 지는 한 두 달?
어,
예, 두 달 좀 안 된 것 같아요. 두 달?
그건 제가 조금만 이따 한번 여쭤보고, 우선 지금 하시는 일은 영화배우와 배달 일은 그만두고 정리된 게 이제 주식 투자는 꾸준히 하고 있고, 부동산 투자도 좀 멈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예. 예, 그거는 뭐. 예, 그것도 사실 멈춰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또 생각은 있는 거예요?
예, 예, 당연히 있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업으로 좀 벌어들인 돈을 부동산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신가 봐요.
예, 예, 예.
아, 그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목표가 있어요. 목표가 될 때까지는 일단 집중을 하고, 예, 예, 월간 평균 수익이 제가 원하는 만큼 될 때까지는 집중을 하고, 그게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다시 분산이라고 해야 되나?
아, 사업에 대해서? 네네. 네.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목표가 사업으로는 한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어봐도 돼요?
예, 예, 첫 번째 목표는 오백, 월 수익 오백.
음, 사업으로만 월 수, 월 순수입 한 오백 정도 갖고 오는 게 완성이 되면 또 다른 투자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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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동산 다시 또 하고, 그 다음 수익이 되면 또 다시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지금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제 멀지 않았네요.
아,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올해 안에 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부동산도 연말에는 한 건 정도 더 했으면 좋겠다는 좀 소망이 있습니다.
그쪽이 좀 시끄러워서 장소를 좀 옮겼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던 얘기를 좀 이어서 하면, 사업으로 돈을 확보를 한 다음에 부동산 쪽으로 현금 흐름 투자를 좀 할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고, 우선 이 집부터 말씀을 드리면 경기도 시흥의 반지하 빌라 전용 면적이 이십 평.
예, 예, 예. 이십 평 정도 돼요.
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돼요?
오천육백삼십 딱. 예.
아, 정확히 기억하네요.
오천육백삼십.
오천육백삼십 낙찰을 받았고 이월 달에 낙찰을 받았어요.
예.
이거는.
그리고 지금은 유주택자긴 한데 두 채 보유하고 있긴 한데 그때 당시는 이게 첫 번째 물건이어서 선생님이 무주택자셨던 상황이어서 대출도, 여기 시흥이 규제 지역이지만 대출도 받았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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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출 한 얼마 받았어요?
대출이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사천오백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예, 애초에 그거 할 때 낙찰 가격을 대출 가격에 맞춰서 썼어요.
음, 음. 아, 그렇죠. 그게 우리 투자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예, 맞아요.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듣고 대출 가격에 맞춰서 사천오백만 원 딱 그렇게 썼습니다.
음. 이자는 몇 번 냈겠어요? 이자는 얼마 나와요?
이자가 이십만 원 좀 안 되게 나왔어요. 이십만 원 좀 안 되게.
아, 그거 거치 없어.
아니요.
아, 이자만?
아니요, 다 해서.
그러니까 원금 이자?
예.
아, 원금 이자 다 해가지고.
다 해서.
그러니까 거치가 없었던 거네. 일 년 거치도 없었네.
아, 예, 거치가 없어요. 거치가 없던 거.
그렇죠. 그래서 한 이십만 원 돈?
예, 그럼 이십만 원 돈.
이십만 원 돈 나가는 거니까 선생님 생각하는 월세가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사이니까 그러면 여기도 순수입을 뭐 이십에서 삼십 정도는 충분히 갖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이게 일 호점 그리고 이 호점 합쳐서 한 오십만 원 돈 이상은 순수입 갖고 갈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 충분히 될 거예요.
예.
선생님도 조사해 봐서 아시겠지만 이쪽에 저런 물건이 또 별로 없고, 저평수에서 사오십 정도면 지상층 사실 되게 비싸서 전 충분히 선생님 생각하는 가격 이상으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요새 월세 상황이 생각보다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예,
상황이 안 좋다는 게 시세가 좀 올라갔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어쩌면 여기 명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선생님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시기일 수도 있다고 또 생각이 좀 드네요.
만약에 이게 명도가 일찍 잘 되고 했으면은 제가 초반에 알아봤을 때는 거의 사십 근처에서만 나왔는데 최근 보니까 오십 물건도 나오고 반지하 거의 비슷한 평수대가.
맞아, 맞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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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쁘지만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채무자분의 좀 상황을 배려해서 선생님이 좀 시간을 넉넉히 들인 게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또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예. 예.
이건 뭐 제가 요 영상에 넣을지 안 넣을지 모르겠는데, 저 최근에 낙찰받은 거에서 그것도 한 달 공실이었는데 걔도 원래 한 육십만 원 돈 제가 생각을 하고 입찰을 한 건데 칠십오만 원에 나갔어요.
예. 하...
내가 받으면서도 미안했어요. 네.
<laughs> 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간 거예요.
하, 그러네요. 아니, 저도 어제, 어제 오기 전날이니까 아예 안 보고 있다가 어제 월세를 보는데, 오, 뭐야, 이게 높네?
음.
뭐지?
기대가 되죠?
예.
그래서 오히려 선생님한테 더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면 우선 수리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 아직 이사가 끝나지 않아서 이사 하시는 중간에 우리 같이 한번 보긴 했는데 우선 도배만 하면 될 것 같고, 도배하고 방은 거실은 하지 말고 장판만, 그냥 방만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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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은 안 해도 되겠죠? 예. 아, 맞다. 방 장판.
그러면 두 개 합쳐서 한 백만 원 돈이면 할 것 같아요.
예.
그거랑 싱크대도 약간 애매해.
옆에 오 분, 예.
가스 어, 오븐 때문에, 그리고 개수대도 좀 스테인리스 상판으로 돼 있고 개수대 쪽도 공간 있는 데가 피티 상판이어서 그렇게 또 좋은 싱크대가 아니니까 그것도 그렇고 오븐 자리를 또 메꿀 게 없어.
예. 예. 예.
그거 분명히 고장 났을 것 같은데 그 요새는 그런 거 안 쓰니까.
예. 그냥 쫙 싱크대로.
네네.
예.
제가 그 업체도 연결을 해 드릴 거니까, 그러면 인조대리석 쿡탑 넣어가지고 싱크대 좋은 걸로 하면 분명히 분위기는 확실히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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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이 중요하죠.
네, 넉넉히 백오십 잡아봐요.
예.
그럼 지금 이백오십이고, 페인트 페인트는 선생님이 직접 할까 아니면 사람 쓸까 생각을 해봤는데, 어, 선생님도 페인트 경험이 꽤 있는 사람이잖아요.
페인트. 쓰려고요. 예. 예.
셀프 인테리어 되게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집주인 좋은 일 많이 했던 사람이잖아.
예. 집주인이 하려면 알아서 하라 그래가지고. 예.
<laughs> 그래서 그때 고생을 많이 해서 아, 이건 내가 할 게 아니구나.
예.
칠십에서 백 사이에 나올 것 같아요. 그, 어, 방 문 다 칠하고 발코니 있는, 있는 부분까지 하면
페인트 짜잘한 거 다. 예. 근데 그게 순서가 있죠.
페인트를 먼저 해야죠.
아, 페인트가 먼저예요? 도배보다도?
그쵸. 왜냐면 페인트, 페인트가 묻을 수도 있으니까.
아, 도배 묻, 묻을 수 있으니까.
도배, 아니, 청소가 제일 마지막.
그럼 청소를 먼저 해야 되나요? 청소. 아, 그럼 그냥 저 상태로 페인트.
페인트를 먼저 하면 되는데, 인테리어 업체 하나 요쪽에 있는, 안산에 있으신 분이 여기도 오시더라고.
그러면, 예, 예, 예,
그분한테 좀 부탁하면 그 페인트랑도 다 하실 거니까 그분이 알아서 순서는 맞춰서 할 것 같아.
예,
그것까지 하면 그냥 한 팔십 정도 잡으면, 아까 이백오십에 팔십 하면 한 삼백오십에 삼백삼십에 삼백오십 정도 잡아놓지 뭐.
예,
그리고 화장실 그 부속품들만 바꾸는 거, 세면대랑 뭐 변기, 그러면 한 사백 되겠네.
예, 예. 그 오십이면 되려나요? 그 화장, 화장실 싱크대랑, 예.
뭐 그거 두 개 바꿀 거잖아. 그럼 오십이면 돼요.
아,
지금 제가 그리고 가격을 좀 넉넉히 잡았어요.
음.
그럼 선생님 예산한 거보다 혹시라도 좀 초과되는 부분이 있으면.